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가장 아름다운 시간.
재장전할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재장전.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물
재장전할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재장전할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올인할게요.
지하 안반수 충전 중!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재장전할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가장 아름다운 시간.
재장전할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빌미턱에 뚫어버리죠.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지하 안반수 충전 중!
제작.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짠맛 좀 봐라!
플레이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가장 아름다운 시간.
물 리필 중!
신비하는 나의 아름다움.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지하 안반수 충전 중!
재장전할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얼굴에 흙이 묻었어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자, 올인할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laughs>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만족스러워.